이천십구 년 칠월 구일 화요일 참사랑과 참된 행복 열여덟 번째 메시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이제 그분께서 올리브산의 내리막까지 가까이 오시니 제자들의 온무리가 자기들이 본 모든 능력 있는 일들로 인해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매. 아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왕의 대접을 받았던 그 시간이 바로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의 말씀이 기록된 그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사 절 그 말씀의 내용을 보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보았던 예수님의 모습은 사람으로는 절대로 고칠 수 없는 나병 환자들을 고치셨던 예수님을 목격하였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태어나면서부터 시력을 잃어버린 맹인의 눈을 예수님께서 친히 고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악한 귀신이 들려서 조금도 펴질 수 없었던 꼬부라져 버린 그 여인을 예수님께서 고치시는 것도 똑똑하게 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칠십 명을 보내어서 제자들 앞에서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목격한 그 당시입니다. 그리고 보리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로 성인 남성들만 오천 명이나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놀라운 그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였던 때입니다. 그리고 죽은 지 이미 나흘이나 지나서 죽은 육체 안에서 이미 벌레가 생겨버린 나사로를 살리신 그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모두들 보았던 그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풍랑이 이는 바다를 잠잠케 하셨고 바다의 물길로 두 발로 뚜벅뚜벅 걸으셨던 그 놀라운 기적을 보고 듣고 하였던 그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인기가 하늘을 찌를 만큼 치솟아 있었던 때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였던 자신들의 그 육체적인 소원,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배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는 구원자가 왔구나. 그리고 자신들의 병을 고치는 그 구원자 메시아가 왔구나. 그리고 로마의 압제에서 자신들을 해방시키고 자신들의 왕으로 예수님을 모시기만 하면 한평생 떵떵거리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한 때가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기적이 엄청난 기적들을 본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사 절 그 말씀의 그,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마음의 욕망에서 원하는 왕으로 예수님을 모시고자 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라는 극한 칭송의 찬양으로 예수님을 높였습니다. 그렇게 뜨겁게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런 뜨거운 열기, 그것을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 제사장들, 서기관, 사두개파들, 장로들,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귀에 들려오는 큰 무리들의 그 찬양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비록 그 목적은 달랐지만 예수님이 존귀되고 높임 받는 것을 원사탄 마귀와 그 무리들은 너무나 싫어합니다. 무리들의 그 목적은 달랐지만 예수님이 높아지자 무리들의 그 찬양을 듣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마귀가 견딜 수가 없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찬양할 때 원수사탄 마귀는 벌벌 떨고 괴로워하고 물러가고 쓰러지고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열심히 찬양해야 됩니다. 유행가 대신 세속화된 노래 대신 찬송을 많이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의 그 찬양을 그치게 해줄, 해달라는 그 바리새인들과 종교지도자들의 그 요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바리새인들과 종교지도자들의 그 요청을 그냥 거절해 버리신 겁니다. 일축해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예수님의 인기는 헤로드 이상으로 추앙을 받았던 그런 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마음만 정하시면 즉시 쿠데타가 가능하였던 시기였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시기로 결심만 하시면 백성들은 헤롯을 몰아내고 로마의 그 정치적인 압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정치적인 왕으로 예수님을 취임하도록, 왕으로, 왕위로 그 올리도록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 이상의 태평성대의 그 시대를 자신들이 누리고 싶었던 그런 정치적인 왕으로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저 한 나라의 시시한 그런 왕이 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태초 이전부터 계셨었던 스스로 존재하시는 창조주 삼위 하나님의 한 분이신 성자 하나님입니다. 우주 만물을 이미 다스리시던 우주의 왕이었습니다. 그런 우주의 왕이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겨우 조그만 작은 나라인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기 위하여 그렇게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까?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정치적인 왕이 되시기 위하여 오신 게 아닙니다. 주님은 정말 모든 구원받을 자들의 왕이 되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는 자들, 내 마음의 보좌에 예수님 당신 나의 왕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그 구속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고백하는 모든 이들의 왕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예수님의 재림끝, 인류 종말의 때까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는 자들의 왕이 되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즉 모든 구원받을 자의 구원자고 영원한 왕이 되시기 위하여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진흙으로 벽돌을 굽는 조그만 그 테크놀로지 기술만 생겨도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였습니다. 그것이 타락한 죄인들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영원 전부터 우주의 왕이시던 예수님께서는 세상 천지 만물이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이미 어린 양으로 준비되신 가장 겸손하신 우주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스스로 가장 낮은 종의 모습으로 가장 겸손하게 이 땅에 오셔서 가장 겸손하신 종의 모습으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가장 실패한 가난한 자들, 저주받은 자들, 가장 비참한 자들이 나아가야 하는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신 것입니다. 어린 양이 되시기 위하여 입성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보배로우신 주님의 보혈을 모두 흘리시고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낮아지심으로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던 아담과 하와가 실패했던 그 실패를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실패한 것을 완전하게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즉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심으로 인하여 인간들의 그 죄의 실패를 단숨에 회복시키신 주님의 사역이 곧 십자가 구속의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 십자가 대속의 구속 사역을 앞에 두시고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흐르는 땀이 핏방울이 되시도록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단순하게 육체의 죽음을 두려워하여서 그렇게 기도를 하신 것이 아닙니다. 육체의 고통 때문에 그렇게 기도를 하신 것이 아니십니다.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신 성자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스스로 제한하셔서 자신이 창조했던 창조물들에 불과한 인간들에게 침뱉음을 당하셔야 했던 것입니다. 피조물들인 사람들에게 빵을 맞아야 되는 창조자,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이 만든 피조물들에게 두 손과 두 발에 쇠못이 박히는 그, 그 처참한 조롱을 우리 주님이 받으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참고 인내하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개미가 되는 것이 더 쉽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너무너무 견딜 수 없는 겸손입니다. 이건 사람의 사랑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참 하나님의 참사랑이 예수님의 오심이었습니다. 사람으로 오신 성자 하나님입니다. 피조물들이 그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했습니다. 창조주 예수님께서 발가벗겨져서 치욕스러운 수치를 당하셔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영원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연합되어 영원토록 한 하나님이셨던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모든 구원받을 자들의 그 추악하고 역겹고 쓰레기보다 더 더러운 그 죄를 뒤집어 쓰고 죄의 저주가 되셔서 성부 하나님조차도 외면하셔야 되는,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을 겪어야 됐던 그 견딜 수 없는 고통 때문에 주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처럼 흘러내리도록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연합되어 계신 삼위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으로부터의 외면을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고통 때문에 주님은 너무나 괴로워하셨습니다. 목숨을 걸고 기도하신 겁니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성부 하나님의 뜻대로 따르겠습니다라고 순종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성부 하나님의 뜻에 완전하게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결코 당하실 수 없는 수치를, 모욕을, 고통을 끝까지 끝까지 십자가에서 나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또 참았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그 구속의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그 참사랑 때문에 우리들의 모든 죄악은 다 용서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 일간 무덤 속에서 거하시고 마침내 삼 일 후에 부활 승천하셔서 이후로부터, 부활하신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살아계시고 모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묻는 모든 크리스찬들의 마음에 살아계시는 영원한 왕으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무엇을 추구해야 됩니까? 큰 능력, 사도 바울과 같은 손수건만, 사도가 발에 손수건만 던져도 병이 맞는 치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추구해야 됩니까? 높은 지위를 추구해야 됩니까? 부귀영화를 추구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유일한 보배 중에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왕으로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순전하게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내 마음에 계신 나의 왕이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주님처럼 순종하며 살아 나가는 것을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크리스찬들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모든 목회자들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모든 직분자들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조국 교회에 또 세계의 교단과 교회를 보면 수많은 삯꾼들이, 삯꾼 목자들이 교회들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주님처럼 겸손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겸손하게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참사랑과 참된 행복을 가르쳐주기 위하여, 증거하기 위하여 예수님처럼 겸손한 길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모든 크리스찬들은 우리 마음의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행복을 누리고 행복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렇게 예수님 때문에 진정으로 행복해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의 모범이 되신 우리 예수님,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왕으로 이 시간 모시기를 소망하며 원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통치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만약 이 시대에 한국 땅으로 오신다면 크고 화려한 교회 예배당으로 가시기보다는 아픈 자, 약한 자, 가난한 자, 가장 낮은 자리로 다시 가셔서 주님께서는 헌신의 사역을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내 마음의 보좌의 왕으로 모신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은 주님이 가시고자 하는 그 자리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야망을 추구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나 자신의 그 어떠함을 위하여 능력을 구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영혼을 붙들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의 참사랑과 참된 행복을 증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예수님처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